안녕하세요. 장바구니 시청자 여러분, 허니제이입니다. 네, 저는 요즘 사랑하는 딸 러브를 키우면서 세상에 이런 기쁨이 있다는 걸 알아가는 중인데요. 근데 그 기쁨과는 별개로 어쩔 수 없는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바로 관절 컨디션이요. 출산을 하고 나니까 안 그래도 안 좋았던 관절이 좀 더 막 아프더라고요. 특히 이제 막 많이 움직인다 싶으면 손목이나 무릎, 고관절 이런 쪽의 움직임이 예전 같지 않아서 좀 속상할 때가 좀 종종 있거든요. 특히 이제 댄서들 같은 경우는 몸을 많이 쓰니까 관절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게다가 또 격렬한 동작을 또 하다 보면은 다칠 수도 있고, 관절의 사용량과 부상은 관절염의 가장 큰 원인이니까 이게 또 젊다고 방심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에 서둘러서 관절에 좋다는 영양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검색 상위에 있었던 게 이 제품이거든요. 짜잔! 에이치엘사이언스의 우슬조인트100! 제가 후기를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관절염에 도움이 됐다는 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 대한민국 관절 영양제 중에서 유일하게 연골 두께가 증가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 또 염증과 통증을 한 번에 개선하는 식약처 기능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해서 제가 또 굉장히 놀랬거든요. 이게 확실히 먹으니까 몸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허리도 좀 편해지고. 관절연골엔 우슬 등 복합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게 뭐지? 해서 좀 생소했어요. 여기 우슬 등 복합물, 여러분 아세요 이거? 근데 이 우슬 등 복합물이 관절과 연골 건강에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물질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슬 말고도 관절과 연골에 좋은 식물성 원료를 농축한 것이 바로 우슬 등 복합물이라는 거죠. 네. 이게 에이치엘사이언스에서 특허까지 받은 신기술 조인트 100이라고 합니다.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관절이 건강하려면 무엇보다 연골이 튼튼해야 되잖아요. 옛날에는 연골이 한번 손상되면 완전 재생 불가 라고 알고 있었는데, 근데 또 과학기술이 또 발전을 하면서 최근에 이제 연골세포 수가 증가하면 연골이 재생될 수 있다라는 게 발표가 됐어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연골세포 수 증가가 우슬조인트 100으로는 가능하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박수!
우리 몸의 연골 두께는 겨우 3mm 정도인데 이 두께로 평생을 <laughs> 살아야 한다니 얼마나 가혹합니까? 네. 전 3mm로 춤도 춰야 되고 러브도 봐야 되고 할 게 정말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너무 필요합니다. 정말. 그래서 사실 연골세포수를 증가시키는 제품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이 8주간 동물 실험을 했대요. 근데 염증 활성을 억제하고 연골세포수 증가, 무릎 관절 두께까지 개선됐다고 합니다. 와, 이런 기술이 대한민국 기업이 개발해서 미국에 수출까지 한다니까 너무 좀 대단하지 않나요? 진짜 박수. 여기서 연골세포수 증가했다는 결과가 특히나 좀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요. 손상된 연골을 재생하는 것은 연골세포가 유일하다고 알려졌다고 해요. 네. 연골은 콘드로이친, 2형 콜라겐 등으로 이루어졌는데 이것들을 연골세포가 잘 이렇게 조물락 해가지고 연골로 만드는 거죠. 이 연골세포 수가 증가했다는 의미는 내 연골이 다쳐도 재생률이 높아졌다는 걸 뜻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연골세포 수를 증가시키려고 요즘 큰 비용을 감수하고 연골세포 치료를 병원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조인트백이 그 역할을 대신 해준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임상실험 결과까지 보고 나니까 제 건강도 그렇지만 이제 홀리뱅 동료들이 굉장히 많이 생각났거든요. 얘들아, 나도 한창인 줄 알았거든? 근데 나이는 먹더라. 관절 미리미리 챙기세요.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오늘 먹는 걸 깜빡했거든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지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우슬 조인트백은 하루에 한 번 두 알씩 물과 함께 드셔주시면 되고요. 연골 세포수가 늘어나고 대한민국 장영실상을 또 수상했고 한국, 미국, 유럽, 중국, 일본까지 이미 특허를 획득한 혁신 기술로 미국에서 현지 약국에서도 판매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 같습니다. 네, 우슬 조인트백으로 관절과 연골 건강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
와,
바쁘다 바빠.
너무 바쁘시게
너무 바쁘신 거 아니에요?
바쁘다 바빠.
저희에게 이런 이템을 저희 부모님들한테도 선물해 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건강식품은 저랑 진짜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워낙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활동이 많을수록 관절 건강 주의해야 된다 그래서 완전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프기 전에 관리하고 통증이 생기기 전에 관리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관절 아프기 전에, 연골 상하기 전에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관절과 연골이 부족하기 쉬운 성분을 약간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보충을 해주는 게 건강을 오래 유지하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
30, 40대부터 신체 곳곳에 이제 노화가 시작되거든요.
아, 시작됐죠.
저희도 이제 차근차근 준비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연골 세포수를 늘려 연골 재생을 돕는 HL 사이언스의 우슬조인트100으로 관절과 연골 건강 챙겨보시는 거 어떨까요?